커다란 차를 만들려면 많은 부품이 필요해. 우리가 레오와 친구들을 도울 수 있어. 우리는 환상의 팀이야. 레오야, 보이니? 바퀴, 범퍼, 엔진과 차대, 전조등과 핸들까지 다 가져와. 레오야, 레오야!
트럭 레오. 트럭 레오가 새로운 차를 조립할 부품들을 싣고 가고 있어. 어? 큰 트럭들이 맞은편에서 오고 있어. 트럭에 모래가 실려있네.
어?
레오, 오늘 조립할 차도 트럭만큼 큰 차야? 하하, 무겁겠네. 맞지? 어서 적재함에서 부품들을 꺼내자. 그리고 조립을 시작하자. 차대, 엔진, 운전실. 그 다음엔 뭐지, 레오?
음.
바퀴? 아니, 이건 캐터필러를 끼울 휠 디스크야.
어.
캐터필러가 움직이려면 이 부품들도 필요해. 이건 불도저가 모래나 흙, 자갈 따위를 평평하게 다질 수 있게 해주는 블레이드지.
음.
운전석과 운전대를 설치하자. 배기 파이프와 램프를 붙여주고 캐터필러 한 짝. 아, 레오, 다른 캐터필러 한 짝을 가져오지 않았어.
오.
누가 가지고 있을까?
음. 아.
로더한테 있을 거야. 로더의 가게에는 뭐든지 다 있으니까.
레오, 로더한테 가자. 불도저에 필요한 부품들을 골라봐.
오.
큰 바퀴?
아.
아니. 작은 바퀴?
오.
아니. 캐터필러다. 여기 있네.
아.
로더가 레오의 적재함에 담아줬어. 고마워. 불도저가 완성됐어. 오늘 큰 트럭들이 싣고 온 모래를 평평하게 다질 수 있어. 완벽해, 불도저. 레오야, 참 잘했어.
커다란 차를 만들려면 많은 부품이 필요해. 우리가 레오와 친구들을 도울 수 있어. 우리는 환상의 팀이야. 레오야, 보이니? 바퀴, 범퍼, 엔진과 차대, 전조등과 핸들까지 다 가져와. 레오야, 레오야!
트럭, 레오.
오.
아. 오. 아. 오. 흠. 어. 아. 아. 아하. <laughs> 하. 흠. 오. Huh? 아. 아. 어?
커다란 차를 만들려면 많은 부품이 필요해. 우리가 레오와 친구들을 도울 수 있어. 우리는 환상의 팀이야. 레오야, 보이니? 바퀴, 범퍼, 엔진과 차대, 전조등과 핸들까지 다 가져와. 레오야, 레오야!
트럭, 레오. 메론, 감자. 로더가 파란 기차의 모든 화물칸을 채웠어. 기차가 출발해. 기차는 잠수함, 트랙터, 볼링핀, 우유병, 건초더미, 수박과 채소를 싣고 가고 있어. 에고, 기차가 힘겹게 언덕을 오르고 있어. 파란 기차는 무거운 화물을 끌 수 없어. 기차가 멈추고 언덕 아래로 다시 미끄러져 내리고 말았어. 어떡하지? 로봇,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안녕, 트럭 레오야. 도와주겠니? 레오가 크고 아주 강력한 기관차를 조립할 부품들을 가져왔어. 함께 조립해보자. 이건 회색 차대야. 차대에 바퀴가 달리지.
넓은 운전실, 제어판을 조립하자. 창문과 문짝, 디젤 엔진룸과 엔진, 계단과 연료통, 탐조등과 랜턴, 마지막 부품들까지 모두 조립했어. 기관차가 완성됐다. 파란 기차를 화물칸들 사이에서 빼내야 돼. 파란 기관차를 레일에 세우자. 유조차가 도착했어. 기관차에 연료를 채워야 돼. 연료통을 다 채웠어. 고마워, 유조차야. 로봇, 출발하자. 아, 연결장치를 잊어버렸어. 기관차를 화물칸들과 연결해줄 두 가지 부품을 찾아야 돼. 레오, 어떻게 생긴 부품인지 아니? 바퀴로 기관차를 연결할 수 있을까?
음.
아니. 이건 어때?
어?
이것도 아니야. 이건 우리가 필요한 부품이야.
레오, 어서 부품들을 날라줘. 연결장치를 조립해주면 완성이야. 기관차가 화물칸들을 앞으로 끌고 가. 정말 빠르다. 만세! 기차가 언덕을 올라간다. 잘했어, 트럭 레오야.